저기 그게 뭐냐면 죄송해요. 그동안 숨겨서.
보리가 말을 할 수 있게 됐어?
왕! 아빠 엄마랑 얘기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다 왕.
굉장해, 굉장하다. 보리랑 얘기할 수 있다니 꿈만 같아.
미러스톤의 옛날 이야기 같네.
네?
맞아, 그거 비슷하다.
어, 옛날 이야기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아주 옛날 이 근방에는 인간과 동물이 사이좋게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간과 더욱 친해지고 싶었던 동물은 신에게 소원을 빌었습니다. 하느님, 인간과 얘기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자 신은 신비한 힘을 가진 반짝반짝 빛나는 돌을 주었습니다. 그 돌에게 소원을 빌자 동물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인간과 더욱 사이좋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 빛나는 돌이 미러스톤이에요?
맞아. 보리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된 거랑 비슷한 이야기지 않니?
미러스톤 안 반짝거린다 왕.
아직 뒷이야기가 더 있거든. 미러스톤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동물들이 찾아와서 길이 생기고 애니멀 타운이 생겼어. 하지만 마을에 모인 동물들이 서로 싸우게 되었고 신은 슬퍼하며 미러스톤을 단순한 돌로 만들어버렸다고 하지. 미러스톤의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지금은 그 말만이 전해지고 있지.
야! 로아야, 크릉크릉 왕.
뭐라고요?
어, 뭔데?
왜 그러는데?
엄마, 아빠.
어?
저 가봐야 돼요. 보리야? 왕!
아, 아침에 본!
보리야, 가자. 응!
죄송합니다. 나중에 전부 다 설명할게요.
어, 그래. 어.
네? 인사가 늦었습니다. 저는 매매라고 합니다.